네.
차렷, 경례. 어, 두 번째 경기는 김택수탁구 클럽의 안춘자님과 미탁 동호회의 도미선님의 게임이고요.
네. 네. 네네.
어, 이제부터 두 분 정도의 게임이면 약간 수준에 있는 얘기를 조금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어, 네.
예.
일단 원세트를 좀 관전하면서,
네. 네. 안춘자 의원님은 어, 좀 보기 드문 그 어, 여자치고는 백?
예.
쇼트 말고 백 있죠. 네, 백을, 네네네.
예, 딱 때리는, 예.
백을 강하게 때리는 게 주특기 기술이고요.
예, 예, 예.
네, 탁구를 시원시원하게 치세요.
예, 예, 예.
네.
어, 근데 제가 봤을 때 두 번의 요번의 경우가, 어, 처음에 영 대 영에서 첫 번째 포인트하고, 요번 백을 치신 다음에 두 번째 포인트, 요 전 포인트 같은 경우에 좀 인상 깊었는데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음. 음.
그렇죠. 보통은 이제 레슨 탁구 그러면은 뭐 서브 넣고 스텝 뛰어서 돌아서서 치고 뭐 이 정도면 이렇게 들어가는데 우리 안춘자님은 백, 백 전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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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공이 떠도 백으로 때리는.
예, 예, 예. 어떻게 보면 여성 동호인 분들이 움직임을 활발하게 갖고 가기가 쉽지가 않기 때문에, 예, 백이 좋으면 또 좋은 대로 또 이제 두각을 시키는 게 좋고요.
그렇죠. 백이 저렇게 좋으면, 예, 유리하죠. 예.
예.
어, 저 도미선님도 백이 좋네요.
예. 근데 도미선님 같은 경우에도 여자분 치고는 활동 범위가 좀 많아요. 아까 이제 저희가 이제 일 편에서 얘기하는 것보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상대방이 이제 빠른 박자로 이렇게 툭툭 치고 들어와도 좀 떨어져서 받으니까, 예, 좀 이게, 예, 받아낼 수 있는.
음, 저 지금 움직임, 네, 받아낼 수 있는 범위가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지금 다리를, 왜 쉽지 않은데,
근데 여자분들이 저렇게 뒤로 나가는 게, 그러니까 무조건 떨어지는 게 나쁘다고만 볼 수는 없거든요. 상황에 따라서 떨어지는 게 좋고 붙는 게 좋은 거지. 예.
아, 무리수. 네, 시도는 좋았어요.
예.
음, 어, 다리를 생각보다 잘 움직이시네요.
예, 예.
네.
이 탁구도 이 성격하고도 좀 비례가 되는 게 있어요.
그렇죠?
예, 예.
네, 성격, 성격이 그대로 나오죠.
예, 예.
네.
좀 이게 활동적이신 분들은 탁구도 활발하게 치시고.
네. 네. 약간 중성적인 느낌이 있네요.
예, 예.
네.
네.
음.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이제 그 안춘자님 게임하는 것 중에 지금 세 포인트나 네 포인트 정도를 봤을 때 득점을 하신 것도 이제, 이제 이효심 관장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어, 이 서브 뭔가요?
미들에서 백으로 받고 백사이드도 움직이는 게. 네. 어우.
네.
예, 이거, 이거는 준비된 건가요?
네. <laughs> 네.
십 대 구에 그 꼭 넣어야 되는 서브 뭐 이렇게?
네. 어우, 내 탁구대도 꼭지 상대방도 안 꽂지.
와우.
네. 지금 보면 저 백을 치시고 나서 상대방이 받았을 때 밀리는 순간에서 바로 화로 전환해서 화에서 바로 지키고 계시는 카운트가 의도적으로 몇 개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쵸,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받을 때 디펜스 같은 경우에도 볼이 빨리 오기 때문에 코스를 바꾸려면 미리 각을 이렇게 제시하고 받아야 되거든요.
그쵸. 네.
이렇게 제시하고, 그죠? 근데 빨리 오는데 이렇게 세워가지고 받으려고 하니까 이게 다 스트레이트밖에 안 가는 거죠.
음. 네. 그쵸.
네, 그래서 근데 그런 부분들을 안춘자님은 많은 그 습득을 통해서 백을 치시고 화로, 화로 딱 바꿔버리시는 게 의도적으로 바꾸는 게 보여요.
음. 그쵸. 경험에 의해서. 네네. 네. 네.
예.
음, 항상 백을 크게, 크게 때리시기 때문에 이걸 받아냈을 때 백사이드로 받기가 쉽지가 않은 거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남들보다 좀 쳐주니까, 밀어주는 것보다 쳐주니까, 지금같이 지금도 보면 볼이 그 저걸 안춘자님이 딱 공격을 했을 때 그거를 백으로 받으면 도미선 선생님이 그 득점할 확률이 되게 높아요.
네.
이러면 득점을 거의 못해요.
어.
이 상황을 딱 아예 바꿔버리시더라고요.
그죠.
예.
지금 둘 다 백으로 승부가 나고 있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지금 돌아서 치신 적이 딱 한 번 있잖아요.
네.
근데 그것도 미스를 해버리니까 더 안 하게 되는 거죠.
네.
음.
누가 먼저 백으로 선제를 잡느냐.
그렇죠.
네. <coughs>
어, 요게 약간 툭 건드려주는 요 샷이 되게 좋네요. 근데 조금 아쉬운 게 안춘자님이 저거를 세게 치는 것도 있지만 스트레이트 방향으로 하나만 슬쩍 넘겨주는 방법만 좀만 배우셔도 완전히 달라질 것 같아요.
그리고
그러면 상대방은 지금은 백 쪽을 알고 받는 거잖아요.
네, 그쵸.
근데 그렇게 해서 화 쪽에다 하나만 툭 갈라주기만 해도 상대방이 그 이후서부터는 알고 받는 게 아니고 선택을 해서 받아야 되니까 그런 부분만 좀 있으시면 그렇죠, 그렇죠.
네. 그쵸. 네네네. 네. 네, 그럼 강한 백을 더 받기가 어렵죠. 네.
이제 지킨단 말이에요. 예, 더군다나 지금 상대방이 떨어진다라는 말은 강한 볼을 지키기 위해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예, 어느 정도 되면 효과가 크게 없을 수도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니까 도미선님도 탁구 스타일이 백쪽 위주로 가 있고 화쪽에서는 약간 어설픈 게 보이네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네, 두 분 다 비슷한 스타일로 지금.
그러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두 분이 스탠스를 보면 다 일자잖아요.
네.
응, 그러니까 저희가 시궁탁구에서 김성환 코치님의 스탠스 같이 약간 대각선 스탠스가 거의 없잖아요.
네, 백을 하겠다는 거죠.
이러면 그렇죠. 이렇게 되면은 백 이후에 포핸드 하기도 어렵거든요.
네. 네.
이 백 서비스는 웬만하면 상대방 포핸드 쪽 짧게 넣는 서비스가 받기가 제일 어려워요. 네, 각도상 이건 동호인분들이 좀 아시고, 백 서비스는 상대방 백 쪽 길게와 미들 쪽 길게 아니면 화 쪽 짧게 넣는 요런 패턴 정도는 코스 정도는 갖고 계셔야 돼요.
그쵸. 예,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변화가 좀 없더라도.
네, 백쪽 길게, 미들 길게, 하쪽 짧게. 네.
네, 그런 데가 되게 받기 어려워요.
저희가 항상, 네, 그렇게 항상 그렇게 세 가지 연습을 시키는데,
네. 그래서 지금의 이 카운트 같이 저 쇼트가 화로 가는 순간에 거의 득점을 못해요.
네.
못한다고 봐야 돼요. 네. 그렇죠. 여기, 여기 코스 좋죠. 그렇죠. 이미 흔들렸잖아요, 상대방이.
네. 근데 작전이 분명하게 있네요. 지금 보니까 안춘자님도 미들에다가 길게 넣고 미들에 들어온 백사이드 싹 치고 이런 작전을 많이 쓰시고, 예.
음. 예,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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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포핸드 쪽에서는 사실상 기본기가 좀 부족하신 부분이 있기는 있는데 게임하시는 수는 괜찮으신 것 같아요.
네. 네, 게임 수가 <laughs> 좋으네요.
예, 게임 수 좋아요. 예, 경험이 많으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백으로 가야만 득점이 나요.
아우.
예.
음. 두 분 다, 예.
상대방이 백을 했을 때 백으로 딱.
백에서 크로스로 치는 백핸드가 두 분 다 좋네요.
그렇죠. 지금도 보면, 지금도 보면 미들 쪽에, 그죠?
네. 미들에서 미스가 나죠.
그죠, 그죠.
네.
화쪽 주고요, 그죠? 다 미스 나오잖아요.
그렇죠. 네.
예.
지금 도미선 회원님은 지금 짧은 볼을 치고 나갈 때 거의 수비처럼, 예, 많이 뒤로 나가거든요.
예, 예, 예. 도망가기 바쁘죠. 예, 예, 예.
다음 볼을 맞을 걸 생각을 해서.
예, 그렇죠, 그렇죠.
네.
예, 예, 예,
어, 그리고 저 정도면 정말 활발하게 치시네요.
예.
다리가 저렇게 게임 중에 떨어지는 거는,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게 이제 좋았을 때가 있고 나빴을 때가 있거든.
네.
조합만 잘하면 좋은 탁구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그죠?
그렇죠.
예, 예. 음. 어, 지금도 되게 잘 받았는데, 근데 그게 화로 가면 미리 기다리고 있다는 거거든요.
어, 예, 되게 잘 받았어요. 그렇죠. 네.
예.
저기서 백으로 받긴 정말 쉽지 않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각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거죠.
음.
각으로. 예.
어.
예.
여자분들은 아무래도 백쇼트 싸움이 많다 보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음. 근데 지금 보면 두 분이 거의 커트라는 방법으로 리시브를 한 적이 거의 없어요.
네.
예. 보면 거의 대부분이 어, 왜냐면 커트 스트로크가 서로 자신이 없다 보니까 거의 약간 너클성이라든지 민볼로 밀어놓고 서로 맞쇼트 붙고, 아니면 상대방이 컷, 그죠?
네. 네, 네, 그쵸. 예. 여자들이 제일 많이 하는, 네.
커트해서 좀 떠오면 하나 툭 쳐주고, 뭐 이런 패턴들이 가장 많은데, 이제 동호인분들이 좀 아쉬운 것 중에 한 가지만 좀 어렵겠지만 그래도 서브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 서브 연습을 많이 안 하기 때문에 포핸드 공격이 안 좋은 것도 좀 있어요.
네.
예.
음.
어, 근데 서비스 구질은 조금, 예, 아직 좀 미숙한 부분이 있는데 코스를 선택하시는 거나 다양성을 주시는 거는 굉장히 좋네요.
네. 네네. 네. 도미선님은 이제 화를 조금 보강해서 다리가, 다리가 좋기 때문에, 네, 그거를 밸런스 좋게 딱 치면은, 네, 네, 보면은, 어우, 앞으로 잘 치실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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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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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체, 체격도 좋으시고 힘도 좋으시고 움직임도 좋고. 저거를 여자가 이렇게 치고 두 발 나가서 받고 다시 움직이는 거는 저런 움직임은 쉬운 게 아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예, 어떻게 보면 여자분들은요, 아, 떨어질 수 있는 게 실력이에요.
여자분들은 그쵸?
예, 너무 사람들이, 사람들이 너무 붙어만 있어가지고 약간 이렇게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는, 남자들은 이제 활동범위가 좀 넓잖아요.
천천히 뜨는 게 너무 어렵죠. 천천히 치기가 어렵죠. 네. 네.
근데 여자분들은 대부분 다 초보자분들은 다 옆으로 꽃게처럼만 움직이기 때문에 뭐 떨어진 적이 있어야 붙기도 하고 붙은 적이 있어야 떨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다양성이 없다는 거죠.
네.
그러면 어느 상대방에 맞는 타이밍이 안 맞는 상대방들이 많이 생기게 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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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이런 공간 탁구를 치는 거는 그 여자 중에서도 약간 좀 뭐랄까, 그 좀 이렇게 남성적인 성격이라던가 그런 몸이 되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공을 보고 여유 있게 치고 떨어져서 받아넘기고 되시지, 그게 성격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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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이게 떨어지라고 떨어지기가 쉬운 게 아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그 단정을 딱 져서 떨어지는 게 무조건 나쁘다라는 건 아니라는 거죠.
음. 예.
그죠?
어느 정도 공간을 두고 있는 거는, 예, 꼭 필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상황에 따라서 이용하는 게 맞는 거죠.
예. 네. 우리 선수들은 좀 자꾸 붙어, 붙어, 붙어 이러잖아요.
예.
요즘에 제가 보니까 우리 여자분들은 레슨하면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그래요.
예. 그래야 돼요. 예.
예, 자꾸 이게 습관적으로 붙는 스텝만 있지 떨어지는 스텝이 없어가지고요.
예, 예, 예. 예.
예.
지금도 보면 벌써 딱 치시고 뭐 바로 딱 전환을 딱 해버리시더라고요. 예, 예, 예.
네. 이게 지금 두 분 다 작전 중에 미들로 넣고 백으로 공격하는 작전을 많이 쓰시거든요.
예, 예. 그렇죠. 약, 그렇죠. 약간 흔들어 놓고.
예, 몸이 들어오면 백사이드로 공격하는 이 작전.
예, 예, 예. 아, 좋았는데.
아우, 잘하시네요.
예.
아.
어, 여기는 저희가 둘이, 이 두 분은 저희가 둘이 들어가서, 어, 해줄 수 있는 말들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아, 아까 초, 네, 네,
지금 숨이 차요? 네, 야, 이 선수들, 남자들만 숨차는 그 숨찬 거를 지금 여자분이 해내고 계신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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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clears throat> 여자분들이 게임 중에 숨차게 탁구 치는 거 쉽지 않거든요.
네, 아, 쉽지 않죠.
예.
예. 굉장히 활발하게 치시는 편이죠.
그죠?
예.
게임을 지금 한 대 놓고 해서 이 정도 움직이시는 거면 연습 그냥 게임 하실 때는 다리가 안 보이시겠는데요?
예, 예, 예. 음, 좀 시끄러워요.
그건 아닌가요?
<laughs>
<laughs>
그래도 이제 주위 사람들한테 재미를 줄 수 있는 분이세요.
어우.
예.
어우, 지금 커트볼 시도를 지금 세 번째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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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 들어갔어요. 드디어 첫 세트에.
예.
어우.
그리고, 어, 일단 대부분 다 동호인분들 그런데 볼, 자, 볼 주워 오시고 바로 서비스 있는 것들 저거는 진짜 고쳐야 돼요. 예.
<clears throat> 이게 제가 좀 시켜봤거든요. 서브 넣기 전에 한번 한 박자 쉬었다가 세었다가 넣는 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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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조금 부끄러우신가 봐요.
예, 그런 게 있어요. 그런 게 있어요.
네, 이게 뭔가 멋내는 것 같고 이거를 이렇게 탁 멈춰있는 요 시간이 좀 부끄럽다고들 하시더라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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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좀 있어요. 그런 거 있을 거예요.
네. 다들 자기만 쳐다보는 것 같고.
예, 예, 예.
네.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면 다 이상하지 않은 거지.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는 다 그렇게 하니까.
네.
근데 나만 그렇게 하면 이상해 보이는 거죠. 근데 저는 그 모습이 있으신 분들 치고 서브 넣는, 못 넣는 사람들 별로 못 봤어요.
서브에 애정이 많으신 거죠?
예, 그런 분들은, 예, 연습도 많이 하시는 분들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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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자세를 잡고. 네, 그렇죠. 저같이. 네, 저는 잡고 한 오 초씩 있어서 경고 많이 먹거든요. <laughs> 와.
아, 일단 폼은 이쁘진 않았는데 저걸 타이밍을 맞췄다는 것만으로도, 예,
그쵸. 네. 저거는 저도 놀랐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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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밍을 지금 맞추는 게 되게 어려웠는데, 음,
미스를 하네요, 저 볼을. 네, 할 때마다 보면은 확실히 백에는 어우, 소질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음, 네. 어우, 시원시원하네요.
음. 저는 제가 왔는데 안 계실 줄 알았는데 벌써 네 시부터 와서 연습하셨다는 거 보고, 아, 열정은 높이 삽니다.
네. 네, 열정 있으신 분들이신 것 같아요.
예, 예, 예.
네.
음, 또 지금 이게 김택수탁구 클럽이 규모가 좀 큰 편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이분들도 양평에서 운영하는, 군에서 운영하는 시설에서 운동하시다 보니까 거의 체육관 같은 규모예요.
아. 아, 지금 양평에서 오신 분들 계세요?
예, 예.
아.
그래서 보통 이제 큰 데에서 치다가 큰 데서 치는 거는 느낌이 별로 안 이상한데, 조그만 데 치다가 큰 데서 치면 공기 저항이 좀 다르잖아요.
네. 어, 그쵸, 그쵸, 예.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감각적인 거는 그렇게 크게 차이가 많이 나진, 나진 않을 거예요. 예.
음.
아이고. 저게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약간 지금 걱정됐던 게 이거거든요.
예.
그 여기 도미선님이 중진에서 공을 길게 넘기잖아요.
예. 예, 예, 예,
여자분들이 이렇게 뒤에서부터 길게 밀려 나오는 볼, 커트가 와도 뒤에서부터 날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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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볼에 대해서 되게 약해요.
근데 그게 볼이 좀 천천히 오는 볼을 보통 포핸드 위주로 치면 좀 쉽게 쉬운데 백핸드 위주로 치게 되면 좀 그런 부분이 치기가 좀 어렵죠.
네, 그렇죠. 네, 그렇죠.
높은 바운드를 치기가 좀 어려우니까.
네. 좀 붙어서 따닥따닥 쳐주시면은 공 끝, 공 끝은 안 뻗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 그,
예. 근데 저 뒤에서 주면은 공이 길게 밀려 나오는 것 때문에 여자분들이 치기가 쉽지가 않죠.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네.
예. 지금 더군다나 붙어 계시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예.
<clears throat> 어우, 진짜 깔끔하네요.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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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시스템은 굉장히 좋네요. 음, 음, 음.
아우. 아이고. 이런, 이런. 이게 안춘자님의 장점이자 단점이 딱 정확해요. 그러니까 시원시원하게 치고 몇 스코어가 막 뒤수든 언제든 자기가 쳐야 될 땐 다 공격을 하시고, 예, 그런 장점이 있는 반면에 이거를 이제 집어넣고 살리고 이런 느낌의 탁구는 아니다 보니까, 예, 이게 안 풀렸을 때, 예, 이게 그, 그, 찐득찐득하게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예, 끈질김은 좀 부족하죠.
음. 음, 음, 음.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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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빠른 박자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내가 각보를 다루거나 가지고 있는 시간들이 별로 없기 때문에 타이밍이 안 맞아버리면 그냥 무너지는 경우가 많아요.
네.
예, 예.
그렇죠. 아무래도. 네.
예.
그
먼저 조언을 먼저 듣고 제가
지금 어, 저는 조언이라기보다는 두 분이 되게 잘한 거, 되게 잘한 거. 지금 서브를 넣으시면서 백 쪽에서 지금 코스를 어, 백쪽 길게 처음에 스타트를 하시다가 중반에 이제 미들에다 많이 넣으셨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여기 들어오면은 백사이드 공격하는 거 두 분 다 하셨단 말이에요.
그분의
그죠? 이게 지금 이제 정확하게 시스템으로 거의 확률 백 퍼센트로 나오신 게 춘자님이 미들에다 넣고 이쪽 들어오면 여기다가 백 쓰시고, 예, 이 작전을 이걸 한 너무 좋았어요.
예.
근데 도미 선생님도 이걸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도 이렇게 가르칠 때 항상 백 길게, 미들 길게, 화쪽 짧게 이렇게 연습을 해서 하라고 하는데 요 미들 길게 해놓고 공격하는 게 사실 쉽지 않아요. 이걸 생각을 안 하면. 근데 그런 코스를 사용하시는 거 너무 잘하셨고 중간중간에 화로 짧게 넣으셨잖아요. 이거는 그죠? 오른손이 이렇게 백서브 오는 요 결 받기 어려운데 예, 그렇게 서브, 서브 운영하고 삼 구 코스 잡는 걸로는 되게 잘하신 것 같아요. 예, 그런 걸로는 되게 좋은 시스템이다.
어, 일단 제가 저는 제가 일단 서비 리시브 거를 어차피 이효심 관장님이 왼손잡이셔서 제가 보여드리면 한번 대부분 동호인분들이 어, 왼손잡이시니까 이게 백 서비스입니다.
예.
네. 그러니까 백 서비스 이쪽에다 주시겠어요?
어디다?
이쪽으로 오면 이 리시브를 이렇게 들어가면서 할 때 보통 이게 동호인분들은 리시브 서비스를 짧게 서비스를 깎아서 넣는다? 제가 봤을 때 이거 어려운 일이에요. 왜냐면 짧게 넣는 것도 어려우면 짧게 넣으면 천천히 넣어야 되잖아요. 근데 천천히 넣으면서 임팩트를 강하게 해야 깎이는데, 그러다 보니까 보통 동호인분들이 여기 화쪽에다 서비스가 짧게 온 리시브 서비스들은 회전일 확률이 많아.
그죠, 그죠.
일단 그리고 우리 같은 코치들이 조언을 또 그렇게 많이 넣으라고 해.
네.
왜냐면 상대방이 커트를 확 커트를 잘 못하거든요. 근데 이게 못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가 비거리는 짧고 나갈 확률이 많은데 보통 커트들은 이제 뺐다가 들어가는 힘으로 이렇게 하는 거. 어, 보였어? 어. 예. 들어가면서 이게 들어가는 힘과 뺐다가 나가는 힘까지 다 정해지기 때문에 아웃될 확률이 너무 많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포핸드 리시브를 잘하려면 무조건 줄인다.
그렇죠.
네, 거기가 된다라는 느낌으로.
음, 공 가까이에 갖다 놓는다.
그러니까 그렇지, 가까이.
응.
그 각을, 그리고 또 이게 포핸드 각이 보통 이렇게 치잖아요. 얘가 머리가 들어오게. 근데 이온 리시브가 손, 손잡이가 나와야 되는 리시브거든요. 왼손잡이 서비스나 백 서비스가 똑같습니다. 훅 서비스 다 마찬가지고.
그렇죠. 네.
근데 이렇게 많이 하시죠, 그죠? 갑자기.
음.
아, 뭐 비밀 한테? 네?
갑자기 이쪽.
갑자기 막 이쪽.
<laughs>
이걸 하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가 이제 상대방, 왜냐면 선수들은 미리 보여주면 잘 아니까 우리가 이렇게 미리 이런 것들을 하는데 동호인분들 이렇게 안 하셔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각을 만들어서 맞추러 와라. 느낌상으로 그냥 이렇게 맞추면 들어갑니다. 들어가는 힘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렇게 하면 하면서 감각을 익히고 그 이후에 상대방이 만약에 너무 잘 쳐, 너무 잘해. 그러면 내가 무리해서라도 뭐 이렇게 눌러주거나 뭐 과감하게 해야 되는데 아직 그 처음 만났잖아요. 우리 지금, 지금 두 분이 처음 만나 처음 게임하는 건데 아직 잘 모르는 상태에서 처음부터 확 할 필요는 없다. 아, 약간 이게 단계를 밟아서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아까 몇, 몇 개 날라가셨잖아요.
예, 예, 예.
여기서부터 이렇게 나가시니까, 예.
워낙 또 와일드 해가지고 확 그냥, 예, 예, 예,
예, 어, 근데 발이가, 발이, 어, 엄청나시더라고요. 그런 스텝을 막 여기 받고, 여기서 받고, 막 여기서 받고, 막 다리가, 어우, 예, 게임 중에 그렇게 움직일 수 있는, 여, 예, 칭찬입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예, 어, 제가, 제가 안춘자님이 인상 깊었던 거.
<laughs> 어마어마하셨어요.
어, 안춘자님은 시스템이 있으시더라고요.
네.
시스템. 그러니까 여기서 미들 쪽에 딱 놓고 백으로 툭 주면 바로 화로 바꿔버리는.
네.
어, 그러니까 요게 좀 잘하시는 게, 그쵸, 그죠?
이렇게, 이렇게죠.
그러니까 이게 보통은 어떻게 하시냐면 이게 백을 치면 대부분 사람들이 이렇게 오거든요.
예.
뒤쪽으로 오거든요.
음.
어, 어, 이 반동에 의해서. 근데 이걸 아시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맨 처음에 영 대 영에서 처음 카운트 따졌을 때 도미 선생님이 밀려서 잘 받았는데 그거를 바로 딱 치시더라고요.
하, 처음 카운트. 그걸 때렸죠.
근데 밀려서 받았을 때 볼이 세게 왔거든요. 그러니까 요거를 딱 치시면서 그냥 바로 바꿔주는 거예요. 아, 이걸 미리 하시더라고요.
예.
지속적으로 그게 되더라고요. 지속적으로.
음.
예.
경험에 의해서, 많은 경험에 의해서 내가 이렇게 때리면 밀려서 여기밖에 안 온다는 거지.
그치, 그치. 경험에 의해서. 예, 그냥 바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역으로.
음.
그러면은 도미 선생님 나중에 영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도미 선생님이 그거를 백으로 받았을 때는 득점할 확률이 많았어요. 그 백을 툭 친 걸 백으로 받았을 때는. 근데 포핸드 쪽으로 갔을 때는 미리 바꾸시기 때문에 득점할 확률이 되게 적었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어떻게 받으셔야 되냐면 한번 어, 한번 툭 쳐주실까요?
네.
보통 이게 툭 오면 이렇게 받으려고 그래. 이 각으로. 그럼 맞으면 어디로 가요? 일로 가잖아. 근데 여기서 갑자기 꺾을 순 없거든. 그러니까 이게 치는 볼을 백으로 가고 싶으면 처음부터 이렇게 받아야 되거든. 이 각으로. 그죠? 그럼 만약에 여기 미들로 와서 여기 미들로 주시고 이제 제가 한번 해볼게요. 미들로 왔다가 이걸 백으로 치면 더 일로 오거든. 밀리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이렇게 받고 이렇게 각을 이렇게 각으로 각으로 맞았으면 백으로 갈 확률이 많다. 네. 그리고 도미 선생님이나 두 분은 포핸드 쪽에서는 어차피 우리가 목숨을 여기다 걸고 계시잖아요. 그죠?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니, 안 건다 그래도 저 보면 다 나와.
네, 두 분 다, 예, 두 분 다 득점을 다 여기서 하세요.
네, 저, 네, 여기에 목숨을 걸고 있잖아요.
예.
근데 여기로 오는 거를 무조건 세게 치는 것보단 제가 봤을 때 조금 더 고비를 넘기는 정도를 많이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서 고비 넘기고 다시 백을 치더라도 약간 이런 플레이를 좀 더 적극적으로 하시면 어차피 잘하시는 거는 잘하는 게 좋으니까.
음. 예, 스타일이 지금 두 분 다 득점한 걸 보시면 다 비슷해요. 예, 먼저 백을 민 사람이 거의 다 이겼어. 예.
네, 그런 부분들. 네.
네, 근데 내용 너무 좋았어요. 예, 수고하셨습니다.